아, 인기가요 실수요? 그날은 이제 유토랑 저랑 민균이랑 셋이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아, 승준이 그 뭐 서치를 하다가 승준이가 틀린 직캠 맞아, 직캠이었다. 직캠을 봤는데 틀리더라고요. 제이어스, 제이어스가 틀려가지고 아, 오늘 이걸로 승준이 좀 많이 놀려줘야겠다 하하하 이러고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. 제이어스한테 놀리려고 했는데 못 놀렸어요. 그러고 그대로 시간이 없어서 올라갔어요. 무대 올라가서 하는데 제가 똑같은 데를 틀린 거예요. 그것 때문에 틀린 거예요. 핑계 아니에요, 진짜예요. 뭐 핑계로 들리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. 아, 이게 제이어스가, 제이어스가 거기서 틀린 걸 그걸 왜 봤을까? 그거 봐가지고 그거 익숙해져가지고 머릿속에 그것 때문에 떠올라서 그게 틀렸네. 이게 나쁜, 나쁜 생각을 했더니, 승준이 놀릴 나쁜 생각을 했더니 벌 받았나 봐요. 벌 받았어. 이건 벌 받은 거야. 이제 그런 생각 안 하겠습니다. 멤버들 놀려먹고 그러지 않겠습니다. 이게 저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그게 카피가 됐나 봐요. 놀리더라고요, 저를. 제이어스가. 지도 틀려놓고. 저는 진짜 민망했어요. 정말 너무 창피했어요. 하필 제가 가운데 있을 때 딱 그렇게 틀려가지고, 거기 이제 퓨즈들 말고도 다, 다들 다른 이제, 이제 다른 가수분들, 팬분들도 계시잖아요. 계시는데, 네, 거기서 또 정말 열심히 되게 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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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 하고 있는데 뜨, 틀려가지고 으, 으, 어, 아 하고 이렇게 들, 들어가가지고 너무 민망했어. 너무. 음, 거의 헤엄치던데 헤엄쳤어요, 저? <laughs>
또 물보라를 일으켜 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맞아요. 다음 두 번 같은 실수를 하진 않을게요. 근데 저는 원래 성격이 그 틀리고 나면은 진짜 아 진짜 틀렸어 진짜 어떡하지 하루 종일 그 생각 막, 막 이불킥 막 이렇게 하는데 그날은 금방 잊혀지더라고요. 이상하게 잊혀지더라고요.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지잖아요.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러더니 금방 괜찮아지더라고요. 안녕.